축산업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가축 생산비의 70%를 차지하는 사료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느냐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농가에서는 사료까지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농가들은 주로 대량으로 사료를 구매해 쓰는 방식인데 그때그때 눈으로, 감으로 남은 양을 확인해 다시 주문하는 방법이거든요. 이 경우 사료의 잔량뿐 아니라 상태나 부패도가 체계적으로 확인되기 어렵기 때문에 이는 축산농가뿐만 아니라 사료를 판매하고 배송하는 회사에도 손해가 큽니다. 모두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현재 이 모든 과정이 거의 오프라인으로 수행되고 있다는데 문제의식을 갖게 되면서 정말 필요한 혁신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축산 사료 잔량과 사료의 변질 여부 등을 측정하는 의미 있는 데이터로 구현하는 서비스입니다. 이를 통해 농장의 사료 잔량은 효율적으로 실시간 모니터링되고 각 농장 사료빈에 배송할 최적의 시기와 사료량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사료의 잔량 확인을 위한 시도는 기존에도 있었지만 축산업 종사자들에게는 큰 설비 소요라는 진입 장벽이 있었습니다. 스마트 저울이나 제어 컨트롤 박스, 전기 설비, 통신선, 게이트웨이 같은 설비에는 높은 비용과 유지보수가 주기적으로 따르는데 혁신 서비스를 통해 이 문제를 경제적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 핵심은 소형화된 IoT device와 AI 알고리즘입니다. 먼저 대규모 시설 설비를 대신할 점점 더 작아지고 있는 디바이스입니다. 작아진 덕분에 부착 방법은 쉬워졌고 설치 시간은 기존의 1%대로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작아진 디바이스지만 그동안 수집한 30만 건을 비교 학습하고 AI로 오차를 보정하는 알고리즘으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가 구현됩니다. 적은 비용으로도 기존 대안들이 갖고 있던 오차율이 크게 개선되면서 축산 농가의 보급률은 빠르게 실현되고 있습니다. 사료 배송이 데이터를 활용해 최적화되면서 탄소 배출 저감, 유류비 절약, 가축 전염병 차단 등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료 관제에서 구축된 축산 이해관계자들 간의 인프라를 토대로 산업의 전반적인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솔루션의 궁극적인 목표는 축산업이 안고 있는 오프라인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해서 축산업 전반에 디지털 transformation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축산 사료의 거래, 배송, 재구매 그런 모든 과정의 온라인화로 비용과 시간을 절약시키고 나아가서는 물류, 데이터, 영업, 생산의 전 과정에서 지속 가능한 축산을 구현할 것입니다. 축산업의 혁신 기술은 연결이다. 왜냐하면 산업 특성상 도심지 인프라에서 떨어져 있는 축산 관계자들의 연결과 소통을 돕는 것이 축산업 디지털 transformation의 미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